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셨어도 내가 그렇게 안 울었을 거예요. 너무 슬픈 거예요, 생각만 하면. 그래서 바로 이제 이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게. 이 그림을. 반갑습니다. 펜앤 여행 스케치 강사 소랑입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여행지에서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아 하는 감탄을 느낄 때가 있는데 그 순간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여행 스케치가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접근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간단한 도구로 항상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수채화 물감을 접목할 수도 있고 목탄화를 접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자기 취미에 따라서 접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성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펜화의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누구나 DNA를 갖지 않고 있는 사람도 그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장점과 아우러져서 요즘 직장에서 유행인 워라밸, 또 인구 고령화세 이런 것이 결부되다 보니까 쉽게 간단하게 접근해서 노후생활, 취미생활 할 수 있는 접목을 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강좌가 되지 않을까. 구독, 좋아요. 아주 좋아요. 됐어? 먼저 그릴 수 있는 것이 뭐죠? 펜이죠. 펜에는 유성펜과 수성펜, 특수펜으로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 근데 유성펜은 이제 물에 희석되지 않는 기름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물에 희석이 되지 않죠. 수성펜은 물에 희석됩니다. 물을 접촉하면은 번짐이 있기 때문에 펜화에서 사용하는 것은 전부 다 유성펜이 되겠습니다. 스케치북은 수채화 색을 쓰기 때문에 수채화 북을 사용하는데 세 가지가 있죠. 황목, 죽목, 세목. 펜화에서는 펜의 활동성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황목보다는 세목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컬러를 넣을 때 수채화 물감을 흡수를 하는 것이 200g 이상입니다. 그래서 200g 이상짜리의 색깔을 넣을 때 아무 이상 없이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붓 자체에 물이 들어가 있는 물붓이라고 하죠. 그 물붓을 사용하고 있고, 팔레트도 야외에서 손에 들고 할 수 있는 이러한 팔레트를 구입해서 펜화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수성펜을 사용하는 경우가 작가들마다 가끔 있습니다. 이 수성펜은 물에 희석되는 특수성이기 때문에 그 특수성을 이용한 감성적인 펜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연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에서 쓴 이 펜 하나 가지고 아무 때나 그릴 수가 있는 거죠. 내가 그림을 그릴 때는 사실 회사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었어요. <laughs> 높은 사람인데도 사실은 그게 걸리더라고요. 왜 걸리냐면은 사무실 문을 잠그고 그렸어요. 그리다 결제가 들어오면은 얼른 감춰두고 결제를 하고, 직업하고 같이 결부돼서 숨기면서 할 수 있어도 병행을 하면서 할 수는 없는데 근무 전, 근무 후 잠깐 잠깐씩. 그런데 이제 그거 이제 이거 여담인데 전시를 하는데 전시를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속였어요, 이것도. 근데 결국 이제 다 알았는데 축하 회사에서 뭐 축하 화분도 오고 뭐 다 뭐 임원들도 오고 했는데 일을 열심히 했으면은 일만 열심히 했으면은 저렇게 전시할 정도의 그림은 그릴 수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측면이 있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2년 빨리 잘렸어요. 근무 시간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이번에는 우리 집 그리기입니다. 우리 집 그리기. 시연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쉽죠? 다 칠할 필요 없이 이렇게만 칠하면 되겠죠. 네, 포인트만 딱. 진도군에서 기증을 해서 진돗개를 키웠어요. 마을 입구에 내 차 소리만 딱 들리면 개가 나와서 기다리는 거예요. 갈 때 이 개가 그 쳐다보는 눈빛이 <laughs> 진짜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뒤를 이 발걸음이 안 떨어질 그런 눈치로 쳐다보는 거예요. 겨울이어서 겨울인데 집에 가면서 막내야 막내야 불렀는데 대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딱 직감이 오더라고. 이거 뭐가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계단을 확 올라왔는데 그 계단 위에 딱 누워서 자는데 딱 죽은 것 같더라고. 그 눈이 내가 오는 방향을 딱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추모한다고 내가 그림을 저거 이제 그린 거죠. 우리 집 막내 가지고 우리 막내 잘 있냐. 어? 지금도 저 그림만 보면은 눈시울이 뜨거워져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그리려면 거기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유능한 선생과 잘 구비된 모든 시설이 완비되어야 여러분들이 배울 수가 있고 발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화성 문예 아카데미 꼭 오세요. 구독, 좋아요, 아주 좋아요. 됐어요?